자, 포낙 보청기 보장구 제품, 청각장애 진단용 제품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낙 보청기는 세계 1위 글로벌 브랜드로 포낙 보청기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수많은 유명한 시상식에서 입상을 하였으며 포낙 보청기는 글로벌 청각 브랜드로 굉장히 큰 인기를 보이고 만족도 또한 매우 높습니다. 포낙 보청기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세계 무려 100여 국 이상 애용되고 있는 글로벌 보청기입니다. 다양한 제품으로 오픈형, 그리고 귀걸이형, BT, 그리고 귀속형까지 많은 브랜드가, 많은 형태가 형성되어 있고, 또 포낙 보청기는 어린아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큰 사랑을 받고 있고, 플레이트 역시 하우징 역시 다양한 색상으로 알 수 있습니다. 포낙 보청기 청각장애 진단 한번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